교환도 안 돼요. 네. 아, 이 정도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와, 정말 김어준의 상술 대단하죠. 기가 막힙니다. 저러한 상술을 좀 파블라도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저 우산을 저희는 일본에서 직접 수입을 해서 5만 원이니까 5만 배송료가 저 정도가 되면 한 5천 원 나온다고 하고 저희가 6만 원에 팔아야겠네요. 5천 원만 남고. 예. 여러분, 예, 5천 원만 남기고 저희 파블라에서 판매를 하면 좀 많이 사주세요, 여러분. 예, 예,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예, 정성경님, 네, 허경영을 능가하는 털어준이라고, 예, 예, 말씀해 주셨네요. 예, 이게 물론, 예, 여러분 김어준이의 주장대로 이게 뭐 마지막 대한민국의 마지막 남은 그 이 우산의 대나무 우산의 공예 장인이 만든 거라고 합니다. 김어준의 주장입니다. 사실 확인 안 해봤으니 김어준의 주장이라고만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마지막 남은 마지막 장인의 작품이기 때문에 43만 원을 쳐받겠다는 건데요. 자, 마지막 남은 공예 장인을 위해서 마지막 남은 장인마저 사라지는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이 수공예의 그 맥이 끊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김어준이 도움을 준다. 도움을 주는 그러한 전략이기 때문에 43만 원에 판매한다. 그렇게 한다면 그나마 이해가 되겠습니다. 근데 과연 김어준이가 저 우산을 판매하면서 판매 마진을 책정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럴 위인이 아니죠. 네. 자, 저 43만 원짜리 우산을 판매하면서 판매 수익을 10원도 책정하지 않았다라고 하신다면 파블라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저희가 방송한 폭로, 뭐라고 했습니까? 네. 폭리로 판매했다라는 부분은 정정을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뭐 판매 마진을 책정하지 않았을 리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립니다. 네. 아, 예, 그 장인을 취재하라고 하셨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김어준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사리사욕에 따라서 언제라도 입장을 180도로 뒤집는 그러한 정치 브로커이기 때문에 저희가 믿지를 못하는 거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2020년 몰빵론 외쳐놓고 2024년 몰빵론, 완전히 다른 몰빵론이죠. 180도 달라진 몰빵론을 주장하면서 2020년도에 몰빵론을 주장한 데에 대한 부분들 사과했나요? 안 했잖아요. 예, 세월호 의혹 제기하면서 그 세월호 의혹에 대한 영화도 만들어내고 각종 의혹을 제기했지만 그 의혹에 따라 어떠한 결과물도 내놓지 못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김어준은 사과 따위는 하지 않습니다. 과연 이재명 대표를 위해서, 민주당을 위해서, 민주시민을 위해서 김어준이 방송을 진행하고 취재를 하고 합니까? 일본에서 저희가 보여드렸죠. 예. 좀 놀라운 것이 저 우산을 보여드리자마자 우리 파블라 독자님, 와, 일본스럽다라 말씀하실 만큼 그냥 일본에서 가지고 온 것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만큼 그러한 대나무 우산을 판매하면서 가장 비싼 우산이 한국 한화로 5만 원이었는데 그 우산을 아무리 장인이 만들라고 치더라도 43만 원에 시민들에게 판매하는 김어준. 네, 그 자가 지금 민주주의의 민주시민들을 대변하고 민주시민을 위해서, 이재명 대표를 위해서 싸운다고 합니다. 참 지나가는 개가 웃을 노릇입니다.